자, 이름을 하는데, 자, 박수를 치면 이분이 이름을 말할 때 들려, 안 들려?
안 들려.
안 들리잖아. 그럴 때는 내 이름은 이미정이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 내 이름은 명복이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정영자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 우리 지도자 선생님은 소리가 크니까 들렸어. 하지만 소리가 큰 사람이 있으면 다행인데 요만큼 개미 모기만한 그 개미 소리만한 소리도 있다 없다? 있다. 그럴 때 박수를 치면 잘 안 들려. 그래서 같이 해주는 거야. 이름 말할 때는 내 이름은 이미정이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근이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 네, 다시 시작. 내 이름은 신정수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이석자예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경실이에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이난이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 내 이름은 박동순. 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신순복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마금숙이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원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백월순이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효진.
강강술래, 강강술래. 내 이름은 김희숙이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복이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
내 이름은 김홍재요.
강강술래, 강강술래. 자, 그래서 이름을 다 한 번씩 부르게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만일에 우리가 전래놀이로 이제 학교라든지 들어가잖아요. 1년치로 들어가야 돼요. 몇 년으로 들어가야 된다? 1년. 일주일에 45분씩 해가지고 몇 시간을 들어가야 되냐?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. 그래서 갈 때마다 이름 말고 또 다르게 별칭이라든지, 저는 천년웃음이잖아요. 내 별칭은 천년웃음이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 저 선생은 황금박사요. 강강술래, 강강술래. 계속.